일반적으로 과체중이나 비만의 원인은 소모되는 에너지보다 먹어서 쌓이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식단과 운동에 집중하면서 수년 넘게 체지방을 없애려고 애쓰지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며 살이 안 찌면 선방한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다이어트를 시도하면 할수록 살이 더 찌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했던 일반적인 다이어트 방법이 효과적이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 이유를 생각해보고 접근 방식을 달리 해봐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 루이스 헤이는 명쾌한 해답을 제공하는데요. 그녀는 미국의 대표적인 심리치료사이자 자기개발 분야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과체중에 대해 루이스 헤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과체중은 내부의 문제가 겉으로 드러난 양상에 불과하다. 과체중은 자신을 보호하려는 성향을 나타낸다. 우리는 상처와 비난과 학대, 때로는 인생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보호받고 싶어한다. 두렵거나 안정감이 없거나 나는 부족하고 자격이 없다고 느끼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체중을 불리게 된다. 그녀 자신 역시 불안감을 느낄 때 체중이 늘어나고 불안감이 사라지면 몸무게가 자연스럽게 예전으로 돌아간다는 경험을 해봤기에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다이어트 코칭으로 만나는 무수한 회원님들도 이와 비슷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트리거가 되어 식욕이 터지는 걸 반복하며 체중이 증가되는 패턴을 보입니다. 하지만 살찐 자신을 대하는 방식이 더 문제를 키우고 다이어트를 방해하는데요. 그녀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어볼까요? 뚱뚱하다고 자신을 깎아내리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고 몸무게가 늘 때마다 신경을 곤두세우는 행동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우리가 해온 모든 행동은 우리를 더욱 겁먹고 불안정하게 만들 뿐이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더 많이 체중을 늘리게 된다. 사람들이 자주 나에게 자신이 너무 뚱뚱해서 자신을 사랑할 수 없다고 한다. 나는 그들에게 자신을 사랑하지 않아서 뚱뚱해진 거라고 말한다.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면 놀랍게도 체중이 줄기 시작한다. 비만 뿌리 뽑기. 앞서 언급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살찐 자신을 사랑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걸 살 빼면 혹은 다이어트에 성공한 이후로 미룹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이 온전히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미래는 없습니다. 현재의 자기 모습이 불만족스럽기 때문에 온 에너지를 자기를 비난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런 와중에도 꾸역꾸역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외형이 잠깐 변한 것뿐입니다. 날씬해졌으니까 자기를 사랑한다는 조건부 사랑은 유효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살찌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피어오릅니다. 살 빠진 자신에게 인정과 찬사를 보내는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기분 좋게 느껴지지만 이 또한 잠시입니다.
내가 날씬한 몸을 가졌더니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네? 라는 왜곡된 생각을 갖게 됩니다. 다시 살이 찌면 사람들이 더 이상 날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내 가치가 떨어질 거야. 라는 착각을 하며 다시 살찔까봐 두려움과 불안감에 잠식당합니다. 두려움과 불안감이 증가하면 부정적인 감정을 회피하기 위해 음식을 남용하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살을 불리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든 그 모습을 인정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며 걱정합니다. 지금 살찐 나의 모습을 인정하고 사랑하면 먹는 것을 합리화하고 끝없이 먹고 살이 더 찔까봐 무섭고 두려워요. 있는 그대로의 자기의 모습을 수용하거나 사랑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장 힘들고 두려울 때, 엉망진창이고 최악이라고 느낄 때 옆에서 누군가가 끊임없이 이런 말을 해주는 거예요. 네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행동을 하든 넌 존재만으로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난 무조건 네 편이야. 언제나 널 지지하고 응원해. 살아줘서 고마워. 넌 할 수 있어. 넌 강한 사람이야. 흔들려도 괜찮아. 넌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야. 넌 여러 가지 장점과 재능이 있는 사람이야. 넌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누릴 자격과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세상을 살아가며 주변에 자신을 믿어주고 지지해주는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족, 친구, 지인 중에 단 한 명도 없다면 내 자신이 자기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주면 됩니다. 자신은 자기를 세상에서 가장 잘 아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자신과 삼백육십오 일 평생 함께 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 내가 셀프로 늘 좋은 말을 해주고 힘이 되어준다면 얼마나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 따뜻한 말은 내면을 충만하게 합니다. 내면이 채워지면 더 이상 공허하지 않고 음식을 과도하게 입으로 밀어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는 얘기가 끊임없이 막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온전하게 책임지는 셀프 보호자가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에게 아이가 있다면 사랑한다는 이유로 과자, 아이스크림 등 가공된 음식들을 끊임없이 먹일 수 있을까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 방임이자 학대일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아이의 성장과 건강을 위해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하고 먹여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싶은데 추상적이라 잘 모르겠다, 잘 안 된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당장 시작해볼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비난하고 평가하는 그 목소리를 무시하세요. 목소리를 꺼버리세요. 지금까지 비난의 결과가 현재의 상태입니다.
앞으로는 다른 미래를 위해서 비난 대신 칭찬, 감사, 인정, 수용의 말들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누리세요. 예쁜 원피스는 살 빼고 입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자신의 체형에 맞는 예쁜 원피스를 골라서 입어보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살쪘다는 이유로 혹은 살찔 것 같다는 두려움으로 음식을 먹으며 죄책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식이든 맛있게 즐겁고 우아하게 음미하면서 즐겨도 됩니다. 살찐 자신의 모습이 창피하다고 움츠리고 다니지 마세요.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어다닐 자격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어라 저자로 유명한 앤서니 로빈스는 우리가 어떤 것 또는 어떤 결과를 원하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가 바라던 어떤 느낌이나 감정 또는 마음 상태를 갖게 해줄 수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원하는 감정은 결과를 얻어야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내가 선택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감정, 긍정의 감정, 원하는 감정을 자주 느끼고 선택하면 결과가 쉽게 따라오게 됩니다. 삶에서 우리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우리가 전부 통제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언제나 전적으로 우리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각종 의견 및 사례, 그리고 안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온 우주와 저는 무조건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참 소중한 당신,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